자, 오늘은 저희 가족이 설 연휴에 고향을 또 가려니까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많을 것 같고 붐빌 것 같아서 저희가 미리 다녀오려고 지금
승객 여러분, 방금 좌석 폐쇄 표시등이 꺼졌습니다. 그러나 비행기가 갑자기 흔들리는 경우.
오랜만에 지금 부산 집에 와서 이렇게 간만에 해운대 해변 왔습니다. 여기 부산에 살 때도 거의 뭐 올 일이 없어서 안 왔는데 지금 오다 보니까 저 앞에 저런 조형물이 또 물 속에 생겨가지고 저런 인어공주 조형물이랑 저기 이제 LCT, 부산에서 가장 이제 고가의 이제 주상복합인 LCT가 저기 저렇게 있고요. 저기는 미포 선착장입니다. 선착장인데 저기서 이제 트램 타고 송정 갈 수 있는 곳입니다. 오늘 평일이라 해운대 해변 엄청 한산하고요. 그렇습니다. 계속 지금 저희는 저 끝까지 걸어갈 생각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.
뭐 이상한 소리 내는데? 쟤는 무슨 색일까요? 자, 우리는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, 바람도 없고 그렇게 춥지도 않고 딱 좋네요, 걷기에. 계속 킵 고잉. 제가 여기 해운대 12살 때 이사와서 35, 6, 37살까지 여기서 살았습니다. 여기서 뭐 초중 고등학교 다 졸업했고, 이제 뭐 친구들도 이쪽에 아직 계속 다 부산에 있고 그렇습니다. 저기 오륙도도 보이네요. 오륙도가 보이고, 자, 백사장에서 마린시티를 보면 또 저런 모습입니다. 저런 모습이고, 이제 이쪽은 완전 너무 많이 변했죠. 에시트가 들어서고 달맞이 언덕, 예전에는 또 달맞이에 좋은 빌라들이 있어서 저희 중학교 때는 저쪽이 또 부촌이었습니다. 지금 여기 보니까 바닷가에 이런 조형물들을 되게 많이 만들어 놨네요. 평일이라 그런지 엄청 한산합니다. 코로나 여파도 있겠죠. 이렇게 보면 하버타운과 그 옆에 저 자동차 매장이 있고요. 저도 지금 이쪽 부산 살 때도 여기 집이 이쪽이어도 이쪽 바닷가를 걸어갈 일이 거의 없어서 진짜 10년 넘은 것 같습니다. 이쪽 걸어서 가보는 게 새롭네요. 엄청 좋고, 왜 해운대 막 이 유명한 해운대 비치를 그동안 올 일이 없어서 남들은 다 돈 들여서 놀러 오는데 못 왔네요. 여기 해운대 관광 안내소가 있습니다. 관광 안내소. 아, 저기 리베라 호텔 백화점. 옛날에 백화점이었는데 지금은 세이브존이라고 간판이 붙어 있는데 저기도 엄청 오래됐습니다. 엄청 오래됐고 뭐 안 보이던 건물들이 엄청 많이 생겼네요.
자, 이제 저기서 올라왔고요. 저기 끝이 이제 미포 해변 끝입니다. 이쪽 달맞이 언덕 쪽으로, 이쪽 방향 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조금만 가다 보면 이제 그 미포 트램역이 나옵니다. 여기서 아마 조금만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 앞에 보이죠? 이제 여기서 대략 한 100m, 150m 정도 올라오다 보면 이제 그 옛날 철도를 걷어내고 공원처럼 이렇게 조성해서 만들어 놓은 그 트램역까지 가는 길에 이렇게 한 300m 정도 가량 공원 산책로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네, 이제 한 300m 정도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이제 그 역이 보입니다. 미포역이 보이고, 이날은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좀 한산해서 기다림, 웨이팅 없이 바로 티켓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이제 매표소. 해운대 구민은 평일에 자유이용권이 9,000원. 해운대 구민이 할인율이 좀 셉니다. 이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탑승은 <clears throat> 바로 옆에 여기 줄 서 있는 순서대로 탑승을 하게 됩니다. 안쪽에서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자, 탑승했고요. 열차 문 닫고 출발합니다. 열차 내부는 이렇게 양쪽으로 길쭉하게 생겼는데 좌석이 다 해변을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. 저 앞쪽에 오륙도도 보이고요. 미포에서 이제 타고 송정으로 출발합니다. 가다가 중간에 청사포랑 몇 군데 들려서 내릴 수도 있고 이제 계속 갈 수도 있습니다. 특이한 거는 좌석이 전부 다 이제 다 창가 쪽으로 볼 수 있는 좌석입니다. 정면에 오륙도가 보이네요. 오륙도가 보이고 용호동이 보입니다. 저 앞에 높은 건물이 저기 용호동 입구에 있는 광안대교 지나서 보이는 이제 높은 빌딩이 용호동 W라고 이제 또 부산에서 고가의 아파트죠. 광안대교 끝자락에 있습니다. 광안대교도 보이고 지금 고프로에 이제 화면이 잡힐지 모르겠는데요. 광안대교랑 경치가 엄청 좋습니다. 마리시티 보이고요. 지금 이 좌석이 이 ocean view라 되게 개방감이 엄청나고요. 경치가 어마어마합니다. 제가 해운대 30년 살면서 이런 그 view를 어릴 때 친구들하고 청사포에 놀러 가면 이런 view를 봤었는데 지금 그거보다 훨씬 이제 편하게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네요.
어마어마합니다. 이거 부산 오시면 꼭 강추합니다. 이거 진짜 무조건 타셔야 됩니다. 금액도 이제 해운대 주민 같은 경우에 왕복 7,000원이고요. 일반은 10,000원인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또 달맞이 역에 정차를 해서 여기서 사람들을 태울 수도 있고, 여기서 내려서 또 자유이용권을 끊으시면 여기서 내려서 또 사진도 찍고 쉬다가 또 타고 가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조금 달리다 보니까 또 청사포역에 도착했네요. 청사포역에 도착해서 저기 수민이네 조개구이 옛날에 많이 갔었는데 이쪽도 보이고, 저 앞에 방파제 있고, 조개구이 많이 먹으러 왔던 추억의 청사포 역에 도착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계속 와서 내릴 사람은 내리고 또 다시 탈 사람은 타고 이런 것 같아요. 자유이용권 구매하신 분들은 내렸다가 쉬다가 다시 탈 수도 있고, 둘러보고 갈 수도 있고, 여기 산책로로 산책도 이용 가능하고 이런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송정역에 도착했습니다. 송정역에 도착해서 여기서 내려서 저희는 좀 둘러보다가 다시 이제 왕복 이용권을 저희가 구매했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이거를 타고 해운대 미포역으로 다시 돌아갈 겁니다. 해운대 송정역입니다.
It is also a hot surfing spot year-round. So if you take photos here, you may not be able to distinguish this place from Waikiki Beach in Hawaii.
친구들이 이쪽에 어릴 때 친구들이 많이 살아서 엄청 많이 와서 놀았는데 엄청나게 변했습니다. 제가 이쪽에 놀러 왔을 때보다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변했네요. 지금 또 땅값도 어마어마하게 올랐다는 그런 소문이 있네요.
이런 또 쉬고 있는 열차도 있고, 이렇게 해서 이 철길을 건너서 송정으로 나가게 됩니다. 여기 보면 그네도 있고요. 그네는 무료로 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송정이 진짜 너무너무 변했네요. 정말 너무 지금 신기합니다. 한 10년 넘게 처음 지금 와봐 너무너무 새롭네요. 자, 여기 이제 그네를 타서 철길에 그네가 있어서 인생샷 찍기에 좋습니다. 저기 지금 저희 큰애가 또 그네를 타고 있네요. 저기 송정이 서핑의 성지인데, 서핑의 성지답게 서핑샵들이 또 겨울에 추우니까 저렇게 또 하프파이프 지금 연습하고 있는 분이 계시네요. 제가 어릴 때 친구들하고 다니던 그런 골목길에 왔는데, 골목길에 이런 서핑하고 벽화가 다 그려져 있네요. 진짜 너무 신기합니다. 새로운 것들이 너무 한 10년 전하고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많이 변했습니다. 또 건물들이 다 새로 생겼어요. 너무 신기합니다. 그때 송정에 살던 친구들한테 좀 더 잘할 걸 그랬네요. <laughs> 저는 계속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. 간만에 걸어보니까 또 새로운 것들이 보이네요. 이제 미포역에 하차해서 올 때는 저 해운대 백사장으로 왔었는데, 갈 때는 반대쪽으로 빌딩 숲 사이로 이렇게 산책로 쪽으로 가기로 선택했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길인데, 이쪽 길은 예전에 지금 이렇게 막 건물들이 생기기 전에 제가 학창 시절에 이쪽으로 많이 걸어 다녀 봤었는데, 지금 길이 그냥 완전 180도 달라져서 어디가 어딘지 저도 헷갈리네요. 이 건물들이 새로운 것들이 너무 많이 생기고 새로운 길들도 너무 많이 이렇게 바뀌고 생기고 해서 지금 전혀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이 산책로가 해운대 저기 신시가지부터 해서 저 센텀까지 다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. 이게 계속 전부 다 이어져 있다 하더라고요. 이거는 이제 사람 도보로만 다닐 수 있는 인도로 되어 있고요. 뭐 오토바이나 자전거는 이쪽으로 지금 통행 금지가 되어 있네요. 그래서 뭐 이쪽으로 계속 한 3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계속 걸어가면 집까지 일단 계속 저 걸어가고 있고요. 인스타 360으로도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. 엄청 그냥 너무너무 변했어요. 딴